안녕하세요. 이 비디오에서는 삼성 Galaxy S25 Plus와 이어폰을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에어팟을 예로 들어 보여드릴 거예요. 하지만 다른 이어폰이 있다면 우리 채널에 이미 녹화된 영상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어폰을 pairing 모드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비디오를 방문할 수 있어요. 여기서 보여드리겠지만 어떤 이어폰이든 연결하는 방법은 이어폰을 pairing 모드로 설정하는 방법만 알면 됩니다. 그럼 먼저 설정으로 가서 다음은 연결, Bluetooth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어폰을 제거할게. 사실 내 헤드폰은 이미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저는 이 경우에 뚜껑을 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 뒷면 버튼을 누르고 길게 눌러주세요. 소리가 날 때까지. 이제 이어폰이 pairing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스캔을 클릭해서 이어폰을 찾을 수 있어요. 대부분의 헤드폰에서는 뚜껑을 열고 뒷면 버튼을 클릭하기만 하면 되지만 여러분의 헤드폰이 다를 수도 있어요. 에어팟이나 다른 이어폰을 pairing 모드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비디오를 방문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들이 보이네요. pairing 모드에 들어갔고 이제 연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